자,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은 장차 우리에게 임하게 될 새 예루살렘의 내부적인 그런 특징을 몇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새 예루살렘의 내부적인 특징이 어떤 게 있는가 하면, 먼저는 그 안에 성전이 안 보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이유도 잘 설명해 놨는데 이십이 절에 보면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천국에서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있으니까 성전이 따로 필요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 구약에서 성전이 필요했던 이유는 뭐냐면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속죄의 내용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한 성전이 필요했는데 이미 새 예루살렘 안에 들어간 사람들은 더 이상 제사가 필요가 없습니다. 속죄의 제사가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주님을 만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전이신 주님이 영원히 거기 계시기 때문에 따로 죄를 속하는 그런 성전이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과 어린 양이 성전 그 자체가 되는 그 자리가 바로 새 예루살렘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이 새 예루살렘의 특징은 이 장차 우리에게 임할 이 새 예루살렘 성 안에는 햇볕이나 다른 빛이 따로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십삼 절에 보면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가 없다 그렇게 합니다. 왜 쓸데가 없는가? 그 이유도 바로 이어 설명되는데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등불이 되기 때문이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가장 밝은 빛인 하나님의 영광이 거기에 가득히 있는데 또 다른 빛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새 예루살렘 성 안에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비치기 때문에 거기에는 빛과 영광이 가득한 삶을 살게 된다는 겁니다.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을 보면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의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 낮에는 성문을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에는 밤이 없음이라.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겠고 그렇게 합니다. 여기에는 밤이 없게, 없다 이렇게 합니다.
밤이 없는 빛과 영광만이 가득한 그런 새 예루살렘 천국이라는 겁니다. 여기에 낮에 성문들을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낮에 이 말은 하루 종일 이런 뜻입니다. 하루 종일 성문 닫을 일이 없다는 겁니다. 밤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네 번째, 우리에게 이 말 새 예루살렘 천국은 속된 사람, 가증한 사람, 거짓말하는 사람은 그곳에 절대로 못 들어가. 거짓된 것은 아무것도 거기 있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믿음을 지킨 자들만 그곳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게 이십칠 절의 내용입니다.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렇게 새 예루살렘의 내부적인 특징과 연결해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특징들을 보면 새 예루살렘 성 천국의 이 놀라운 영광과 어, 빛이 나는 이 삶이 있게 되는 근본적인 이유가 뭐냐면 거기에 영광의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거기에 영원히 함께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어, 거기에는 밤이 없고 거기에 어, 더 이상 어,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것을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있다면, 어, 하나님이 함께 있다면, 천국에서는 하나님 함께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어, 이 땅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바로 그 장소가 바로 천국이 된다는 겁니다. 이 땅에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에 영혼의 밤이 우리에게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일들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에 전능하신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이 내 마음에 충만하게 임재하시고 내 마음을 붙들어 주시면 아무리 환경이 어렵더라도 내 마음은 천국을 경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장차 우리에게 주어질 새하늘, 새 예루살렘 성을 우리가 사모하면서 천국을 기다리고 또 사모하면서 살아야 되겠지만, 우리는 이 땅에서의 삶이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중심에 놓고 살면 우리는 이 땅에서 우리는 천국을 경험하며 살 수 있다는 것, 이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우리 영혼에 함께 계시면 아무리 영혼의 밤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것을 견뎌낼 수 있습니다. 사방에 우겨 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않는 그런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힘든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는 그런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런 힘이 생기는가? 내 안에 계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견디게 만드시고 이기게 만드시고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지키시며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우리의 삶에 어려운 일을 만날 때마다 우리는 환경을 보고 낙심하기보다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 약속하신 그 주님을 우리가 믿고 찾고 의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실 때 단지 우리 눈앞에 보이는 환난만 없애주는 그런 내용으로 우리에게 응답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응답할 수도 있지만 때로는 많은 경우에 환난을 없애는 정도가 아니라 그 환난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주셔서, 그 환난을 극복할 힘을 주셔서 이번에만 극복하는 게 아니라 다음에도 그런 환난이 오면 능히 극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영적인 힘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분이 우리가 믿고 있지 않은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에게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 문제가 필요 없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문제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문제가 있어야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문제가 있어야 기도하고, 문제가 있어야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아무리 어려운 일을 만나더라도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겨요. 우리에게 만왕의 왕으로 이미 와 계시고 또한 장차 영원한 심판주로 우리에게 오실 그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신다면, 우리가 그 주님을 믿는다면 우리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우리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기만 하면 됩니다. 아뢰기만 하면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곳에서 우리의 삶의 영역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 주실 새 예루살렘의 그런 놀라운 은혜를 여기서도 맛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맛보다가 마지막 때 하나님의 예비하신 영원한 새 예루살렘에서 영원한 천국을 우리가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그런 믿음의 삶을 살기 위해서 오늘도 주님 앞에 결단하고 오늘도 믿음의 몸부림을 치고 이 땅에서 정말 믿음을 지키면서 믿음의 삶을 살아서 이 땅에서 천국의 삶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